안녕하세요. 오일러수학학원 강사 윤설연입니다. 오늘 풀어볼 문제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춘천고 일 학년 일 학기 이 회고사 문제인데요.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점 삼 일에서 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사의 근 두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각각 a, b라고 할 때 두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였는데요. 어, 굳이 뭐 그림을 안 그려봐도 되지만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면 원 밖에 점 삼 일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서 원의 근 접선에 접선 이렇게 두 개가 있을 거고 이 두 접선의 방정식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라는 문제였죠. 문제도 이제 기울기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기울기를 우리가 m이라고 놓고 이 방정식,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볼게요. 삼 일을 지나고 기울기가 m인 직선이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주면 이렇게 될 거고요. 다음으로 쓸 성질은 얘는 접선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에서 이 접선까지의 거리가 원의 반지름, 즉 이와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할 건데 그럼 이 직선에서 원의 중심, 즉 영, 영까지의 거리가 이다라는 걸 써볼게요. 어, 우리가 이제 공식에 쉽게 넣기 위해서 형태를 한번 바꿔주면 이런 식이 될 거고요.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볼게요. 공식을 적용해주면 m제곱 더하기 일이 될 거고요. 영하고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엠 더하기 일이 이다 이렇게 나와서 이 방정식만 풀어주면 되는데요. 어, 양변 제곱을 해볼게요. 제곱을 해주면 m제곱 더하기 일은 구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더하기 일이 될 거고 그게 이쪽도 제곱해서 사가 된다라는 식이니까 그대로 곱해서 풀어주면 얘는 사 엠제곱 더하기 사가 될 거고요. 한쪽으로 몰아주면 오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되는 건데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m을 기울기라고 잡았기 때문에 여기에 두 실근, 즉 엠 원하고 엠 투라고 잡으면 얘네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기울기가 되는 거겠죠. 그러면 굳이 뭐 인수분해 할 필요 없이 두 근의 곱을 구하라 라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엠 원 곱하기 엠 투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다 라고 하면 그냥 끝나는 문제였죠.